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서울에서 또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곳에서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내일이면은 제가 LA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또 성도님들의 기도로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아내는 이제 약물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다만 이식 수술을 하지 않고 약물로 치료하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거의 한 두 달 정도 서울에서 거하고 있었지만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4단계가 계속 실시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소식이 끊겼던 친구들 혹은 친지들과 이렇게 연락이 되었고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계속 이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이 제가 얼마나 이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방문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은 역시 사람은 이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는데요. 이 하나님께서도 일하실 때 바로 이런 사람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 가심을 우리 깨닫습니다. 물론 이 관계가 생기기 위해서는 만남이 있어야 되겠죠. 바로 이 만남을 통해서 좋은 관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관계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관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는 것, 바로 그것이 좋은 관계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오늘은 이 믿음의 관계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입었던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백부장은 정말 주님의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의 믿음으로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 어땠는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복음서 중에서 이 누가복음은 특별히 사도행전과 함께 헬라인 의사였던 누가에 의해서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누가복음을 소위 이방인의 복음서다 이렇게 지칭을 하는데요. 누가는 예수님의 행적을 자기와 동일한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 읽히고자 하는 목적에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에는 유독 이방인의 이야기 혹은 사회적 약자들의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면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든가 또 삭개오, 세리 삭개오의 이야기, 또 잃어버린 동전을 찾는 비유, 그리고 이런 말씀이 특별히 누가복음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향한 주님의 관심과 사랑이 이 복음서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자층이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누가가 배려해서 복음서를 기록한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도 로마의 백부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7장 9절을 통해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라고 백부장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이 말씀은 이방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원래부터 믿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보다도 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로마의 군인이라는 말씀은 많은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 바로 믿음의 길을 여는 소중한 이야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어째서, 어떻게 해서 이 백부장을 그토록 큰 칭찬을 한 것일까요? 바로 이 사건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의 관점에서 살펴보면 거기서 또 큰 은혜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관계는 바로 백부장과 오늘 등장하는 종의 관계입니다. 7장 2절에 보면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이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이 사건이. 그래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냈다. 그 백부장이 그 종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백부장이 힘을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당시 로마에서는 이 노예 제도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은 수하에 100명의 군인을 두고 지휘할 수 있는 비교적 높은 직급의 군인이었습니다. 그런 군인의 그 가정에는 여러 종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그 종들 중에 한 명이 아주 중한 병에 들게 되었는데 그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거죠. 이 상황을 짐작해 보건대 그 종은 백부장과 굉장히 각별한 사이였을 것을 짐작할 수가 있어요.
성경은 둘의 관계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하고 있진 않지만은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높은 지위의 백부장이 한 명의 종을 우리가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다는 것은 아주 각별한 관계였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 시대 상황 속에서 이 백부장과 종의 관계를 이해할 때 사실 일반적인 것은 아니죠. 노예 신분에 있는 사람을 이 백부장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특별히 그 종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한다? 그것은 일반적인 경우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나 상대를 존중하는 그런 인격적인 태도를 가졌는지를 이 종과 백부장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남을 존중해 줄 때 바로 자기도 존중을 받는 것이 인간관계의 원리입니다. 특히 이 신분 제도가 있는 사회 속에서 지극히 낮은 자, 노예 신분, 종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자를 높여주는 주인에 대해서 그 종이 얼마나 그를 존경하고 그 주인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겠습니까? 그리고 그 동료 종들도 주인에 대한 존경과 충성을 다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간관계는 이와 같은 것입니다. 바로 남을 존중해주는 태도를 갖는 것이죠. 특히 신분적으로 낮은 사람이라도 노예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그 사람을 존중해 줄 때 아름다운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관계 속에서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됩니다. 낮은 자를 높여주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닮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 순종을 통해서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관계는 7장 3절에서 4절, 5절에 보면 그 백부장과 유대인의 장로들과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종의 질병을 위해서 주님께 간 사람은 백부장이 아니었어요. 누구였습니까? 7장 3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냈다. 백부장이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냈어요. 백부장의 부탁에 유대인의 장로들이 기꺼이 주님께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백부장을 대신해서 백부장의 종의 병을 치료해 줄 것을 간곡히 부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장로들이 기꺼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백부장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고 7장 5절에 또한 우리를 위해서 회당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말하고 있어요. 백부장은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했고 또한 유대인의 회당을 지어줄 정도니까 유대인의 그 신앙을 존중해 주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7장 5절에서 그렇게 회당을 지어줄 정도였다. 그만큼 이 장로들은 이 백부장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시대적 배경 속에서 이 백부장과 유대인들의 장로들의 관계가 무엇이죠? 바로 로마의 지배국의 군인과 피지배국의 백성들의 그 장로들, 그 관계예요. 백부장이 왜 이스라엘을 사랑했는지 우리는 이 성경 속에서, 본문 속에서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가 회당을 지어줬다는 것을 통해서 어떤 신앙적인 요인이 작용했으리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은 이 피지배국의 백성들을 아꼈고 사랑했고 또한 그들의 신앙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이 그것을 보증해 줄 정도로 유대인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일반적인 인간관계의 모습은 아니에요. 같은 로마 군인들에게도 밉보일 수 있는 행동을 백부장이 하고 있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인간관계를 할 때 계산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절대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지 않아요. 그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보다 높은 사람들을 찾아가고 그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좋은 대접을 하고 그런 관계를 통해서 더 좋은 보직이라든가 아니면 경제적인 어떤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인간관계의 모습이죠. 그러나 이 백부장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피지배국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피스메이커라고 말할 수가 있죠. 지배를 받고 있는 백성들의 입장에서 그 백부장의 태도, 그런 그 행동들은 굉장히 평화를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낮은 사람들을 배려할 때 그 감동이 더 큰 거죠.
저는 이 서울에 머물고 있는 동안에 일본 선교사님, 권요셉이라는 일본 선교사님을 만났어요. 사실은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만난 적은 없었던 분인데, 페이스북을 통해서 소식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론 윌리엄 캐리에서 제가 먼저 박사학위를 받았지만 지금 이제 공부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신대원은 저보다 선배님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윌리엄 캐리는 제가 먼저 졸업을 했고, 그래서 일본에 있는 선교사님이고 저는 미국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만났어요. 그것도 처음 만났어요. 근데 그분과 교제를 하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연구하고 있는 주제가 미우라 아야코라는 일본 문학 여자분인데 문학가죠. 물론 돌아가셨지만 크리스찬 문학을 많은 소설로 이렇게 출판하신 분이거든요. 그분에 대한 그 연구를 깊이 있게 하시는 선교사님이신데, 그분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우라 아야코의 문학 자체가 특별히 한국과 일본의 어떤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피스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다. 어떤 그 학문을 연구하는 여러 가지 의의를 어떤 좋은 점 중에 하나로 이렇게 평가를 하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미우라 아야코라는 분은 크리스찬이었는데 한국 분들을 만나면 어디든지 그곳이 어디든지 항상 얼굴을 바닥에 엎드려서 정말 겸손하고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일본이 과거에 한국에 했던 어떤 그 잘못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죄를 먼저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강의를 할 때나 이럴 때면 항상 한국 분들을 만날 때마다 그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한국 분들이 진심을, 한국 분들도 그렇잖아요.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사죄할 때 같이 손을 잡아주고 눈물을 흘려주고 용서해주고, 그게 한국 분들의 정서잖아요. 한국인의 정서. 그래서 진정한 그 겸손의 모습, 사죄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그런 피스메이커 역할, 한일 관계가 정말 냉랭한 관계잖아요, 지금. 근데 그런 문학을 통해서 그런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그 학문적인 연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런 피스메이커가 돼야 되죠. 백부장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지배국가 로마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오히려 피지배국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종교를 존중해주고 오히려 오늘날의 교회와 같은 회당을 만들어주고, 바로 그것이 바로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 장로들과 또 백부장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게 되고, 우리 세 번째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관계는 이 백부장과 그의 벗들의 관계입니다. 우리 7장 6절을 보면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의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집이 멀지 않은 그 거리에 왔을 때 백부장이 친구들을 또 보내요. 예수님께로. 자, 우리 백부장과 벗들의 관계 속에서 이 백부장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백부장의 벗이라고 표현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 친구들은 동일한 로마인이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우리가 항상 이 훌륭한 사람 옆에는 좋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같은 로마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백부장 친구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그 좋은 벗으로서 백부장을 대신해서 주님을 맞이하러 이렇게 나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백부장의 마음, 백부장의 그 고백들을 그대로 진심으로 마치 본인이 백부장처럼 그 벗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좋은 친구들도 예수님을 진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백부장의 고백이면서도 또 친구들도 그것을 인정해 주면서 백부장을 대신해서 예수님께 나와서 백부장의 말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니까 집으로 안 오셔도 됩니다. 이 이야기를 바로 백부장의 벗들이 백부장 대신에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백부장이 얼마나 주님에 대한 경외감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차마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을 우리 비천한 나의 집으로 모실 수 없습니다. 이런 태도잖아요. 그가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경외감을 갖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친구들도 동일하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그 백부장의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고 백부장의 마음을 담아서 그 뜻을 주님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 백부장의 태도와 생각의 놀라움을 나타내고 있죠. 9절에서 친구의 진심 어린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 또한 좋은 벗이죠. 백부장 주위에 그런 좋은 친구들이 있었다는 것은 백부장이 그만큼 인품이 어땠는가를 짐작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이신점신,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는, 눈빛만으로도 알 수 있는, 서로를 이해해 주는 좋은 친구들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더욱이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호칭하는 것을 통해서 정말 동일한 믿음의 친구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동일한 믿음을 가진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그것이 복된 인생입니까? 좋은 친구들이 우리가 마지막에 같이 옆에 있어준다면 그것만큼 복된 것이 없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도 이 백부장과 이 벗처럼, 친구들처럼 믿음의 귀한 친구들, 그런 오랜 사귐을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관계는 뭐냐면 바로 백부장과 예수님의 관계입니다. 7절, 8절 그 속에서 백부장의 고백 속에서 우리 생각해 볼 텐데요. 백부장은 군인이었습니다. 군인은 명령과 복종에 의해 움직이는 조직이죠. 군대라는 데가. 그래서 군인은 상급자가 명령을 내리면 하급자는 그 명령에 그냥 순종하는, 복종하는 거예요. 백부장의 한마디에 수하에 있는 부하들은 일사불란하게 그 명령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백부장은 주님에 대한 권위에 대해서 절대적인 하나님의 아들로 여겼습니다. 백부장의 수하에 있는 부하들도 지휘관의 한마디에 그렇게 움직이는데 하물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말 한마디에 아무리 그것이 죽을 병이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그 믿음을 이 백부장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발걸음을 우리 집까지 오실 필요 없이 그 자리에서 명령만 하시면 그 병마가 명령에 순종하여 나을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뜻을 벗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면 주님과 백부장은 만난 일도 없고 더 이상 그 집으로 주님께서 가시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7장 9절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여기서 그는 백부장이죠. 돌이키사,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너무나도 그 믿음에 놀라워서 백부장을 칭찬하십니다. 정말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놀라고 그 믿음을 칭찬한다는 것은 이 백부장, 성경에서는 아마 이 백부장이 유일무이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은 어떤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도와달라고 어서 빨리 와서 도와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나 이 백부장은 그러지 않았어요. 주님의 말 한마디에 세상의 어떤 것이라도 그 명령에 복종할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자리에서 명령만 하시옵소서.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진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시대라도, 예수님의 시대, 지금 시대, 어떤 시대라도, 어떤 장소라도 역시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임을 우린 깨닫게 됩니다. 우리 백부장이 그 이후에 어떤 인생을 살게 되었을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시대 속에서 정말 위대한 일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저는 이 한국에 있는 동안에 작은 교회를 사역하는 목사님들 몇 분을 만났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움 속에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속에서 주를 위해서 살고자 애쓰는 그 성도들의 모습도 저는 보았어요. 그 모습 속에 소망을 보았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은 이 백부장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큰 교회를 섬기든 작은 교회를 섬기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백부장과 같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참새 한 마리도 주님의 뜻이 아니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물며 우주보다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을 하나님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 백부장처럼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할 때 우리는 세상의 피스메이커로 쓰임 받을 줄 믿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람은 관계를 통해 살아갑니다. 절대 홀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관계 속에서 일을 이루십니다. 백부장이 가졌던 그 종과 유대인들 장로들과 그 벗들과 그리고 주님과 가졌던 그 아름다운 관계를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그 아름다운 관계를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흐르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그곳에 흐르게 해야 합니다. 인격적인 사랑과의 관계는 그 사랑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한 마음으로 남들을 무시하거나 남들을 나보다 낮은 자로 여긴다면 그 통로는 막혀버릴 것입니다. 남을 존중하고 남을 배려할 때 그 통로는 막힘없이 축복의 통로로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용서와 이해와 배려의 모습으로 서로에게 소망이 되길 바랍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이웃의 슬픔과 아픔을 함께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위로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백부장이 그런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생명을 살렸죠. 종의 생명을 살렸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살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관계의 끈을 통해, 관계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흘러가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역할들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정말 축복의 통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백부장과 같은 배려하는 마음, 남을 존중해주는 마음, 정말 그 관계의 그 소중함을 깨닫고 남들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그 축복의 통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흘러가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